안녕하세요. 13년 전 3천만 원으로 부동산 경매에 뛰어들어서 300건 이상 낙찰받고 전국에 30채 이상의 부동산을 갖게 된 소액임차입니다. 원래 저는 IT 개발자였어요. 나름 자신감도 있었고 인정도 받고 있었죠. 그런데 안 좋은 일이 한꺼번에 순식간에 들이치더라고요. 회사가 쫄딱 망한 거죠. 30대 초반에 바닥을 찍고 나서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과연 지금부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죽고 싶다는 생각 끝에 제가 발견한 건 경매였어요. 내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구나 라고 느꼈고요. 50번을 폐차해도 그만둘 수 없었던 이유는 간절했기 때문이에요. 시장을 조사해서 얼마에 팔려나가는지, 얼마에 전세를 놓을 수 있는지 임장 과정을 겪게 됩니다. 임장한 물건, 내가 직접 부동산 사장님과 손붙잡고 가서 보고 온 물건과 내가 입찰할 물건을 일일이 비교를 하셔야 돼요. 자, 우리는 이 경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폐차를 계속 경험하게 될 건데요. 그런데 59번째부터 계속 낙찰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13년 동안 총 300건 이상을 낙찰을 받았고 지금도 매년 30건 이상씩 낙찰받고 수익을 만들고 있죠. 경매로 받은 제주도하고 양양 아파트는 별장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예전에 비하면 엄청난 변화죠. 경매를 만나서 제 인생이 한순간에 바뀌게 되었어요. 사업이 안 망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죠. 아직도 일주일 내내 컴퓨터를 붙잡고 아둥바둥 살고 있을 테니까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13년 전에 저와 같이 길을 잃어서 탈출구를 찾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그런 분이 경매를 시작하면 정말 좋겠어요. 간절하신 분들이요. 경매를 알고 꾸준히 하시면 다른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랬던 것처럼요. 저는 지금도 꾸준히 투자를 하고 있고 매달 100여 명 정도의 새로운 수강생분들을 만나고 있어요. 그분들이 하고자 하는 욕구가 그분들의 눈이 빛나는 것을 볼 때 너무 행복해서 강의를 멈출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통한 인생 역전의 노하우, 이제 CLASS101에서도 풀어드릴게요. 그럼 클래스에서 뵐게요.